다 같이 협력하여 세계 여기저기를 탐험하고 보물을 모으고 몰려드는 몹을 물리치세요. 탐험을 통해 얻은 보물을 특별한 상자에 담으면 우리 모두 승리합니다. 탐험에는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 게임 오버 카드가 나오기 전에 모든 것을 해내야 해요. 몹을 제때 해치워 두지 않으면 게임 오버 카드는 더 빨리 나올 겁니다. 풍경 카드는 풍경면이 보이는 더미를 만들고 5장 풍경면으로 가운데에 둡니다. 인원에 따라 몹 카드 일부를 무작위로 제거해 상자에 넣으세요. 남은 몹 카드를 섞어 더미를 만듭니다. 더미 맨 아래의 몹 카드 4장과 게임 오버 카드를 섞어서 더미 맨 아래에 되돌립니다. 더미 맨 아래 5장 중 하나가 게임 오버 카드가 되겠죠. 몹 카드 더미 맨 위에 카드를 공개합니다. 상자 카드를 5장에서 8장 무작위로 뽑아서 열린 면으로 놓고 나머지는 박스에 되돌립니다. 상자 카드를 많이 사용할수록 게임이 어려워집니다. 초보자 그룹이라면 무작위로 뽑는 대신 1, 2, 3, 4, 5 카드를 사용하세요. 시작 플레이어는 배고픔 카드 6장과 밤 카드 1장을 받습니다. 차례가 되면 탐험, 새로운 풍경 공개, 몹 처치, 상자 채우기 등 다양한 행동을 할 수 있으며 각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비용으로 배고픔을 내야 합니다. 비용으로 배고픔을 지불할 때는 배고픔 카드를 테이블 가운데에 놓으세요. 비용을 낼 수 있다면 원하는 행동을 원하는 순서로 몇 번이든 할 수 있습니다. 배고픔 지불이 불가능해서 더 이상 행동을 할 수 없으면 차례를 마쳐요. 차례를 마치기 직전 밤이 됩니다. 밤이 되면 몹카드 한 장을 공개해야 해요. 몹카드를 공개할 때 이미 공개된 몹과 같은 종류의 몹이 나왔다면 폭주합니다. 몹이 폭주하면 폭주하지 않을 때까지 새 몹카드를 한 장 더 공개해야 합니다. 밤에 몹 출현까지 처리하면 다음 플레이어가 배고픔 카드와 밤 카드를 넘겨받고 차례를 이어갑니다. 한 개를 제외한 모든 상자를 보물로 채워 닫으면 플레이어 공동 승리, 그 전에 게임 오버 카드가 나오면 플레이어 공동 패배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행동은 탐험입니다. 이 행동을 하려면 탐험하고 싶은 중앙 풍경 카드에 표시된 만큼 배고픔을 내야 해요. 지불한 뒤 이 카드를 자기 앞에 가져와 뒤집으세요. 여러 가지 아이템이 나올 겁니다. 한 플레이어가 가질 수 있는 아이템의 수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탐험을 한 뒤 풍경 카드의 빈자리는 채우지 마세요. 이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서는 별도의 행동을 해야 합니다. 탐험 장소 중에는 거미나 곡괭이를 사용하면 탐험이 쉬운 장소가 있습니다. 이런 곳을 탐험할 때 거미나 곡괭이를 사용하면 배고픈 비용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장소에는 몹이 나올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경고가 있습니다. 풍경카드를 뒤집었을 때 몹카드 표시가 있다면 몹카드를 표시된 수만큼 공개합니다. 몹카드를 공개할 때 이미 공개된 몹과 같은 종류의 몹이 나왔다면 폭주합니다. 몹이 폭주하면 폭주하지 않을 때까지 새 몹카드를 한 장 더 공개해야 합니다. 여기는 주민과 거래할 수 있는 마을입니다. 왼쪽은 주민이 원하는 아이템, 오른쪽은 거래를 통해 우리가 얻을 아이템을 보여줍니다. 마을 카드를 공개하려면 배고픔도 지불해야 하지만 마을 주민과 거래할 왼쪽의 아이템도 버려야 합니다.
새로운 풍경 공개하기 행동을 하면 탐험으로 빈 풍경카드 자리를 채울 수 있으며 현재 공개된 풍경카드 중 원치 않는 카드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 행동을 하고 싶다면 먼저 배고픔 1을 지불합니다. 그 다음 가운데 공개된 풍경카드 중 원치 않는 카드들을 더미 맨 아래에 넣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풍경카드가 5장이 되도록 채우세요. 공개된 몹을 처치할 수도 있습니다. 몹을 처치하기 위한 비용은 몹마다 다르며 검 아이템을 사용하면 배고픔을 적게 지불할 수 있습니다. 처치한 몹은 트로피가 되어 처치한 플레이어가 가져갑니다. 같은 종류의 몹 트로피를 한 쌍 가지고 있으면 원할 때 이 한 쌍을 버리고 배고픔 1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 상자에 필요한 아이템을 모았다면 상자를 채울 수 있습니다. 이 행동을 하려면 배고픔 1을 지불한 다음 소지품 중 상자가 요구하는 아이템을 원하는 만큼 선택해 적절한 상자 카드 아래에 배치합니다. 필요로 하는 아이템이 모두 모인 상자는 뒤집습니다. 상자를 뒤집을 때 공개된 몹 카드 중 한 장을 트로피로 가져옵니다. 상자에 아이템을 채우고 상자를 닫는 것이 게임의 목표인데요. 모든 상자 중 한 개는 채우지 않아도 승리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탐험을 통해 얻은 아이템은 필요할 때 사용하세요. 아이템 사용에는 별도의 배고픔 지불이 필요 없습니다. 곡괭이와 검 등 도구는 처음 가져올 때 이 방향으로 놓고 사용한 뒤엔 180도 돌려서 손상을 표시합니다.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사용하면 버리는 거예요. 도구는 한 차례에 두 번 다 사용해도 되고 한 행동에 여러 도구를 쓸 수도 여러 행동에 한 도구를 쓸 수도 있습니다. 상자에 도구를 넣어야 할 때 도구의 재질은 어떤 것이어도 상관없으며 손상된 도구를 넣어도 됩니다. 음식을 버리면 이번 차례에 쓸 수 있는 추가 배고픔을 얻습니다. 상자에 음식을 넣어야 할 때 음식의 종류는 어떤 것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석궁을 버리면 공개된 몹카드 중 2장을 처치하여 트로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몹카드를 공개해야 되는 상황에 방어구를 버리면 몹카드를 한 장도 공개하지 않고 안전하게 위기를 넘길 수 있습니다. 망원경을 버리면 현재 중앙에 놓인 풍경카드의 뒷면을 모두 볼 수 있습니다. 충분히 확인한 뒤 풍경면으로 되돌려주세요. 젖은 스펀지와 불사의 토템 같은 일부 아이템은 딱 한 장씩만 있으며 이들이 있는 풍경카드도 딱 한 장씩만 있습니다. 탐험가 카드를 버리면 더미 전체를 뒤져서 이 두 풍경 중 원하는 풍경 하나를 찾아 추가 풍경으로 중앙에 놓습니다. 한 개를 제외한 모든 상자를 닫으면 플레이어 공동 승리, 그 전에 game over 카드가 나오면 플레이어 공동 패배입니다.